안녕하세요, 츄파춥스 여러분. 한츄예요. 응, 안녕, 율토. 그러게, 실시간은 진짜 오랜만이지. 화유리도 안녕. 장군님도 안녕하세요. 언니 안녕. 그냥 갑자기 키고 싶어서 얼마나 켰지. 아, 네. 안녕하세요, 한츄님. 아, 잠만. 내 동생 이름 한츄인데. 아, 네. 싸가지 없는 성격까지 닮았네? 하하하. 네, 어쨌든 오늘 할 거는 네? 아니, 갑자기 남자 있냐고 하면 당연히 어, 얼쏘 얼쏘! 응? <laughs> 어, 진짜 웃기다. 넌 이제 죽었어. 여러분 실시간 끌게요. 다음에 봐요.
안 돼.
안녕하세요. 텐션 올라간 한츄예요. 왜 피해? 드디어 복수의 시간이 왔다. 그래, 그 마성의 복수 방법을 쓸 것이다.
아니요.
음, 아니야 언니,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깔끔하게 무시해줘. <laughs> 들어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지? 그러게, 여자를 했으면 진짜 어떻게 됐을까? 상황 파악 못하는 여우가 여기서 떠드네.
응, 너 얘기야.
나도 반말 썼잖아. 아, 한츄! 내 눈을 썩게 만든 죄로 저격을 하겠다. 으하하하. 과연 그럴까? 그래, 맞아. 계정은 삭제하면 되지만 너 인생까지 삭제된다는 거. 그래, 우리 동생. 그럼 엄마한테 말로 풀면 되겠네. 반모자들 협상해줘서 고마워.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.
응, 너 얘기.
과연 그럴까? 과연 그래?
뭐라고?
<laughs>